네, 이, 이번에는 대우 드럼 세탁기 소형 구 킬로그램짜리 가장 빈번하게 발생하는 통에 덜컹거리고 통이 돌지 않는 경우에 그 경우에 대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 두 세탁기를 한번 비교해 보겠습니다. 자, 보시면은 이 오른편에 있는 세탁기는요, 손으로 이렇게 돌렸을 때 뭐 약간의 모터 소리는 나지만 부드럽게 잘 돌아갑니다. 근데 왼편에 있는 이 세탁기는요, 손으로 이렇게 돌렸을 때 보시는 것처럼 덜컹거리면서 잘 돌지 않습니다. 아울러서 통 자체가 이렇게 멋대로 움직입니다. 이 정상적인 세탁기는 손으로 했더라도 움직이지 않습니다. 돌긴 돌아도. 오. 네, 계속 설명드리겠습니다. 이유가 뭐냐면요, 이 세탁기는 이 보시는 것처럼 이 여기에 모, 통을 잡아주는 이게 스파이더라는 거고요. 이게 모터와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. 보시면은 통을 잡아주는 이 축 스파이더가 전부 다 크랙이 생기고 깨졌습니다. 여기 크랙 생기는 부분들이 보이시죠? 당연히 이렇게 크랙이 생기게 되면 회전할 때, 회전할 때 회전이 제대로 되지 않고 이 통이 멋대로 놓을 수밖에 없습니다. 그나마 이것은 완전히 깨지지 않고 이 부분만 깨졌기 때문에 손으로 돌려도 뭐 어느 정도는 괜찮은 것 같지만 고속 회전할 때는 소리가 상당히 크게 날 수밖에 없습니다. 덜컹거리고요. 근데 이 이놈, 이 같은 경우는 통 자체가 완전히 이 축 자체가 다 망가졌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자, 이 통이 망가지게 되면은 통 내부에 이 통 자체가요, 이게 내통이고 이게 외통입니다. 제가 좀 더 여러분들한테 세탁기 내부가 얼마나 지저분한 걸 보여드리기 위해서 굳이 세탁기를 깨끗한 걸 쓰지 않았습니다. 지금 세탁기 내부가 이렇게 지저분합니다. 여기다 우리는 빨래를 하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근데 이 통 자체가 여기에 들어가 있으니까 통이 멋대로 돌면서요, 이 외통마저 파손이 되고, 심지어는 보시는 것처럼 저게 멋대로 돌면서요, 이 부분이 빵꾸가 났습니다. 이 경우는 단순하게 스파이더만 교체해갖고는 안 되겠죠. 당연히 이 외통까지 같이 교체를 해야 됩니다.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 내통과 외통을 다 교체하게 되면은 세탁통 자체도 신품처럼 깨끗한 걸로 교체될 수밖에 없습니다. 자, 신품을 보여드리겠습니다.
이게 교체용 세탁기입니다. 보신 것처럼 아주 잡소리 하나 없이 매끄럽게 잘 돌아가죠. 이 대우 드럼 세탁기 빌트인 구 킬로그램짜리들은 이런 덜컹거리면서 통이 돌지 않을 때는 통 전체를 교환하게 됩니다. 이런 경우는 자가수리가 약간 힘들 수도 있습니다. 저한테 전화 주시면 바로 가장 저렴한 비용으로 해서 외통과 내통을 완전 교체 작업을 해드립니다. 이상입니다.